임상시험 결과 96% 치료 효과. 국민들 건강 위해 병원과 집은 홍보를 해야 한다. 모세혈관 염증치료 기본 치료이다. 머리카락보다 10분의 1 크기 12만 킬로미터에 지구 두 바퀴 반을 돌고도 남을 길이의 모세혈관을 뚫어주자. 산소를 공급하라. 개운해라, 가벼워라, 기본 체험을 하라. 그 체험을 바탕으로 특정 부위 통증 적응해 꾸준히 치료하자. 국민들의 건강은 모세혈관이 지킨다. 치료는 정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만큼 꾸준히 관리하는 것. 사전적 의미이다. 그러려니 시간을 투자하고 그럼 알아서 저출력 레이저가 근육 생성을 목적으로 치료를 해준다. 믿어야 하십니다. 국민들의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? 꾸준히들 관리하세요. 내 몸은 내가 관리하자.